자, 스트라이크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윤태준 팀장입니다. 자, 현재 스트라이크 홀더분들이 굉장히 고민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최근에 저에게 연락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자, 이 스트라이커 과연 어떻게 좀 대처하면 좋을지 고민 상담을 좀 많이 해주셨는데, 자, 우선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스트라이크 세력들이 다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최근에 움직임이 어땠죠? 자, 이 거래량이 다시 들어오면서 세력들이 한 번 더 이 매집을 좀 진행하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가 이번 상승이 좀 마지막 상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기회를 꽉 붙잡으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무엇보다 이 8월 21일 날 상폐를 앞두고 자전거래를 통해서 시세 자체가 강하게 나와줬습니다. 자, 이 시세를 절반 정도 좀 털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 나머지 물량을 한 번 더 털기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매집을 좀 진행하다가 이런 강한 시세가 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좀 상폐 직전에 강한 상승이 나온 코인들은 상폐의 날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더 강하게 움직이곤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스트라이크 아직 기회가 남았다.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스트라이크 좀 시총을 좀 봤을 때 시총이 약 900억 가까이 된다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이 시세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 자, 그만큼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정확한 매수 타점을 통해서 이 매도 타점까지 좀 끌고 가야 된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스트라이크로 좀 고생이 많으신 분들, 제가 이 카이버 네트워크, 하이퍼레인, 자, 이 뉴턴 프로토콜, 자, 이 종목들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수익 자체를 좀 챙겨드렸는데요. 자, 보시면 거래 내역만 보셔도 자, 스트라이크로 약 100%가량 수익을 좀 먹을 수가 있었는데요. 자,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 검색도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거짓말은 절대 아니고요. 자, 그리고 이 지표는 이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알 수 있게 만들어진 지표인데요. 자, 모든 색이 초록색이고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 매수 타점, 반대로 모든 색이 빨간색이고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 매도 타점입니다. 자, 이렇게 좀 정확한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조합을 만드셔야 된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저와 함께 좀 수익을 좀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제 직통번호로 010-2190-5289로 스트라이크의 스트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스트라이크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자, 안전하고 좀 상세한 타점 브리핑을 이런 식으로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영상을 좀 보시고 여기 구간에서 좀 매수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자, 하지만 지금 자리는 매수 타점이 뜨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을 좀 드렸던 이 정확한 저점 타점이 왔을 때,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그때 저와 함께 매수를 좀 진행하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이 쌓이는 그런 즐거운 매매를 좀 할 수 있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 코인 시장도 보시게 되면은 하루에 100%가 넘는 또는 이 500%까지 올라가는 그러한 상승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이런 부분들 또한 다 우리가 놓치고 갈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코인들을 미리 잡아야 이러한 큰 수익을 좀 가지고 가실 수가 있는지 이러한 정보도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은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앞서 이 무덴 같은 경우에 제가 이미 전부터 좀 저점에서 좀 잡아드렸던 코인인데요.
자, 근데 제가 말로만 좀 잡아드린 건지 아니면 진짜로 좀 잡아드린 건지 제가 실제 내역 문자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급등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5월 8일 날 좀 추천 문자를 좀 드렸었는데요. 이 거래량을 동반한 계단식 상승이 예상이 되고 최소 700%의 상승 예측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자, 우리는 가장 저점에서 잡고 고점에서 빠르게 빠질 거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자, 그리고 나서 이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정확히 이날 매수 추천을 드리고 나서 이 고점에서 딱 안전하게 빠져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700% 상승 제가 또 안겨드렸는데요. 확실하게 좀 약속을 지켜드리고 이날 제가 정보 드린 대로 지금 수익 보셨던 분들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리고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제가 6월 10일 날 추천 종목으로 미버스, 이 미버스를 매수가 매도가 다 잡아드렸었는데, 자, 하단 구간에서 횡보하면서 준비하고 있다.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자, 근데 이번에도 정확하게 하단 구간에서 횡보를 할 때 딱 이 구간에서 매수 추천을 딱 드리면서 전부 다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미버스 같은 경우에도 딱 이 500% 이상 수익을 좀 안겨드렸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종목 매수가 매도가 전부 잡아드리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 구독과 이 좋아요는 한 번씩 좀 눌러주셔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는 게요. 제가 영상을 찍고 이렇게 올려서 여러분들이 좀 들어갈 때쯤이면 이미 이렇게 다 떨구고 난 뒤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실시간으로 이 급등 코인 매수, 매도 타점만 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좀 준비해 왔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자, 핸드폰 문자 급등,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놓으시면 앞으로 이런 상승 정보가 나올 때마다 미리 문자를 좀 드릴 건데, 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부터 매번 영상을 좀 보시면서 타이밍 늦으실 일이 없다라는 거. 자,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무료입니다. 자, 이미 우리 구독자분들은 무료로 제가 드린 급등 종목으로 좀 수익 얻어가시고 계시죠? 네, 오늘 처음 보신 분들도 이거 진짜 무료 맞아? 하시면서 좀 고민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그냥 문자를 한번 보내보세요. 그리고 종목 받고 나서 그 다음에 하나의 방법으로는 제가 처음에 이렇게 드리는 종목 그냥 보고만 계시고 진짜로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좀 그거를 좀 보시고 그리고 나서 판단을 좀 해보셔도 좀 늦지 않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딱 급등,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 좀 보내놓으시면 되고요. 자, 근데 여기서 딱 한 가지 중요한 건 이런 알트코인, 밈코인 이런 큰 상승이 나올 때 수익을 챙겨가는 거 아주 중요한데요. 하지만 제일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건 최대한 내가 이런 피해 보는 거 없이 돈을 가장 많이 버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근데 말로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이런 게 있다라고 하면은 누구나 쉽게 돈 벌어서 돈방석 안 깨? 라고 좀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진짜 이런 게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어떻겠어요? 자, 여러분 지금 이 시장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그 여파는 세계적으로 엄청난 큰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손을 대고 있냐? 바로 이 밈코인, 이 밈코인에 좀 손을 대고 있는데요.
자, 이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1340% 폭등. 자, 이거는 우연이 아니고요. 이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좀 시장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미 트럼프 일가가 3억 2천만 달러, 이 3억 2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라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나는 게 아니고요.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합니다. 자, 2025년 이 상위 밈코인 5종목 다 5,000달러로 이 50배 수익을 누릴 수 있는 구간. 남들 알트코인 불장 소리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물려간 사람들만 150억 원으로 수익을 좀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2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5만원만 담아도 5억 수익이 가능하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미 이 마가코인이 3만% 이상 폭등했다라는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거 그 뒤를 잇는 히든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10초만 투자를 하신다면 인생이 좀 바뀔 기회, 진짜로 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놓치시지 마시고 지금 바로 들어오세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코인은요, 바로 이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동시에 붙어있는 그런 히든 코인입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2의 리플이라고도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이거 지금 너무 이미 오른 거 아니냐 라고 좀 하실 수 있지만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인데요. 자, 이건 단지 1파동일 뿐이고요. 자, 이제부터 2파동, 3파동, 4파동, 자, 이 5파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저도 업비트 내역을 좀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저도 여러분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으고 있습니다. 자, 매월 10일 날 돈 들어올 때마다 좀 이렇게 좀 사 모으고 있고요. 자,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라고 좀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자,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그리고 검색까지 됩니다. 자, 저는 다른 유튜버처럼 거짓말 안 하고요. 이런 걸로 장난 절대 안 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벌 때 혼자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100% 무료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그리고 세력, 자금 유입까지 좀 확인된 확실한 종목이고요. 단 중요한 점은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 딱 150분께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 이유는 간단한데요. 괜히 너무 알려지게 되면 이 주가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좀 생기기 때문인데요. 자, 저번 시즌 1 때 그때도 단 이틀 만에 마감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으로 600% 수익 가까이 내신 분들 아직도 저한테 고맙다고 연락이 오고 있고요. 자, 이번이 바로 시즌2입니다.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좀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2025년 이 불장에서 이 계급이 바뀔 사람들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여러분들이고요. 자, 지금 바로 이 히든 종목을 받고 싶은 분들은 자, 이 아래 번호로 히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께 좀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1대1 대응으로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히든주 종목으로 좀 받고 싶으신 분들은 히든 단 두 글자만 좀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바로 지금입니다. 자, 한시라도 빨리 문자를 보내셔서 하루라도 빨리 이 타이밍을 좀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